자, 돌고 도는 육십갑자 벌써 이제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 정묘일주. 앞서 이제 얘기했던 병인일주와 정묘일주는 구성은 비슷해요. 위에는 화고 밑에는 목이고. 그런데 병인일주는 되게 양에 가까운 그런 밝음이 있다라면 정묘일주는 정화는 이제 달이고 묘목이란 건 풀이에요. 그래서 달이 떠 있는 보름달이 이렇게 떠 있는데 갈대숲 이런 느낌입니다. 그러면 뭔가 쓸쓸하고 뭔가 고즈넉하고 뭔가 소름 끼치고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. 거기에 이 자오묘유 도화가 끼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는 이제 외모, 인기 이런 거 좀 타고납니다. 정묘일주는. 어. 근데 뭔가 외로워 보여. <laughs> 뭔가 고즈넉해. 약간 그런 느낌? 그리고 되게 밋밋한 사주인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확 드러나지가 않습니다. 특히 이제 도화의 기운인 그 자오묘유는 왜 도화냐면 순수한 힘이 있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우리가 순수한 사람이 되게 다른 사람에게 주목을 많이 받습니다. 제일 대표적인 게 아기예요. 아기. 너무 순수해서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도화라는 기운도 그런 순수한 힘 때문에 그렇게 주목받는 힘이 들어가 있는 건데, 묘목은 이제 목, 그러니까 봄에 도화의 기운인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막 봄에 이렇게 풀들이 막 자라고 막 쑥도 자라고 막 진달래 개나리 피고 이러면 막 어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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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그런 느낌의 도화예요. 근데 이제 항상 약하죠. 새싹이고 이제 막 자라고 이런 거니까. 그러니까 정묘를 딱 대표하는 거는 아까 병인은 뭐 큰 벚나무에 꽃핀 거라고 하면 정묘는 개나리 같은 거예요. 진달래 이런 거. 뭔가 약해요. 하지만 꽃은 꽃이죠. 사람들이 좋아하지. 근데 이것도 되게 짧아요. 아, 그래서 정묘일주는 정말 다른 일주보다도 그 나머지 세 개의, 그러니까 사주의 네 개, 월, 년주, 월주, 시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가 그 사람의 인생을 되게 좌우합니다. 그래서 보기가 좀 분석하거나 이렇게 좀 보기가 어려운 사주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순수한 힘이 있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발현되느냐도 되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떤 직업을 선택했느냐, 어떤 걸 좋아하느냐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좀 정묘일주 같은 이 일주에 태어나신 분들은 실속을 챙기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아, 그러니까 너무 순수하고 그런 주목받는 힘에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게 뭔가 구체적인 나의 이득 또는 나의 뭔가 성과 이런 걸로 이어지는 게 잘 안 돼요. 음.
특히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화는 실체라는 게 존재하기가 혼자 존재가 안 되는데, 병인 같은 경우는 밑에 확실히 타는 땔감이 있어서 잘 되지만, 묘라는 건 아까 얘기했던 풀이기 때문에 한번 타면 확 타고 없어져요. 그럼 내가 없어져요. 그러니까 본인의 실속이란 걸 뭔가 만들어 놓지 않으면 나의 본질에 대한 고민이 옵니다. 그러니까 병인은 자존감 이런 게 너무 세고 자기 스스로의 자신감 이런 게 많지만, 정묘는 그런 것도 막 흔들려요. 그래서 그런 걸 실속을 통해서 챙겨 놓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. 대단.
그거를 그러니까 그래요. 그 병인은 나무니까 책을 읽거나 해서 그 목의 기운을 채우면 되고, 그럼 이 일주는 어떻게 그걸 채울 수가 있어요?
아, 정묘일주는 공부보다는 돈이면 뭐 예를 들어 금, 금 이런 걸로 실물로 <laughs> 가지고 있거나, 아니면 공부를 해도 이 사람은 학위를 따야 됩니다. 그러니까 문서로 남든지 아니면 진짜 물질적으로 보이든지 이런 게 나의 근거로 남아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또 웃긴 거는 제가 이제 그 작년이 이제 계묘년이다 보니까 그 묘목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고 찾아봤는데, <clears throat> 이 묘목 풀이라는 게 생각보다 약하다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해요. 아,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아, 근데 이 풀의 생명력이 엄청 끈질깁니다. 바위를 뚫어요. 물이 똑똑똑똑 떨어져서 바위를 뚫는 거는 시간이 필요한데 묘목은 시간도 필요 없어요. 자기가 의지만 있으면 다 뚫어내요. 그래서 정묘일주들은 병인보다 되게 약할 것 같지만 고집, 그 다음에 성질 이런 게 더 센 경우도 많습니다. 드러나지 않지만. 거기에 밑에 도화를 깔고 있어서 부부 생활도 좀 문제가 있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어떻게 내가 재성인, 남자면 재성인 아내를 어떻게 얻느냐, 또는 여자분이면 남편인 관성을 어떻게 얻느냐가 본인의 인생에도 되게 중요합니다. 정묘일주들은 특히나 더. 그래서 특히나 이제 또 이 아까 얘기한 병인하고 똑같이 얘도 효신살이라고 하는 부모하고 부딪히는 게 있는데, 병인은 자기의 부모가 뒷바라지 못해주는 그런 부딪힘이라 그러면, 정묘는 시댁 또는 처갓집하고의 문제가 벌어질 확률이 되게 높은 경향이 있어요. 그 효신이라는 게 그쪽으로 발현이 돼서. 특히나 이제 음의 기운인 정화가 밑에 이제 그런 편인을 깔고 있다 보니까, 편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원래 약간 히키코모리? 오타쿠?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자기가 이상하게 한번 잘못 꽂히면 그걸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항상 제가 이런 정묘일주들은 실물적으로 내가 갖고 있어야 돼요. 그 변동 변화를 내가 감당하기 위해서. 그래서 집도 내 명의로 갖고 있어야 되고, 아까 얘기한 대로 뭐 돈도 모으고 싶으면 금괴로 막 갖고 있고, 아니면 뭐 금돼지 이런 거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공부도 학위로 갖고 있고, 막 이렇게 갖고 있어야 돼.
그래서 내년에 이제 갑진년인데 이 묘목은 아까 얘기한 대로 을목이 들어가 있는 거라 을목들은 이 갑목이라는 큰 나무를 타고 오르는 등나개갑이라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서 내년에 그 큰 갑목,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그 병인일주하고 다르게 병인일주는 스스로 그걸 뭘 한다고 하면 정묘일주는 자기 주변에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내년에 나타날 확률이 되게 높아요. 그러니까 주변을 잘 돌아보십시오. 저 사람이 나에게 뭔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통해서 뭔가에 아까 그 현실적인 거가 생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, 내년 한 이월, 삼월이 또 목의 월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설날 지나고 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좀 돌아보고, 아, 이 사람과 내가 뭘 같이 하면 훨씬 더 잘 되겠구나. 또는 아, 내가 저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되게 도움이 되겠구나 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과 같이 뭔가 해보는 게 내년에 되게 좋아 보입니다. 근데 정묘일주는 좀 밋밋해요. 이게 문제예요. 음, 특히나 이렇게 병인도 목화통명이고 정묘도 목화통명이라 머리는 좋아요. 근데 병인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되게 명확하기 때문에 그걸 잘 쓰지만 정묘는 본인도 본인 속을 잘 몰라요. 어. 너무 순수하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연예계나 이런 쪽으로 나가면 확실하게 가는데 그게 아닌 일반적인 그런 사회생활에서는 그게 드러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빨리 캐치하는 게 좋지 않을까. 뭐 그런 일주 중에 하나입니다.